안녕하세요, 리홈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창호 단열 설비, 이 단독주택에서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을 세 가지를 저희가 알아봤는데, 이번에는 목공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예, 목공이 어떻게 생각하면, 아, 목수가 와서 그냥 뭐 일하는 거 아니야? 문 달고 뭐 이렇게 마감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목공이 엄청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마감을 입히기 위한 뼈대를 만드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뼈대가 어떻게 만들어지냐에 따라서 정말 집이 뭐 아늑하게 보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유니크하게 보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것들을 느낌을 주는 큰 뼈대를 만들기 때문에 목공 작업이 많이, 많이 중요하고, 거기에 또 이제 조명을 만드는 이 등박스라든가 아니면 뭐 문을 만드는데 뭐 히든 도어든 문몰딩이든 걸레받이든 이런 것들을 어떻게 구성을 하는가에 따라서 정말 집의 느낌이 엄청 다릅니다. 네, 그래서 목공에 대해서 특히 이 단독주택에서 리모델링 할 때 목수들이 하는 역할이 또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단열 작업을 같이 병행을 합니다. 그래서 뭐 아이소핑크라든가 아니면 뭐 온돌이라든가 아니면 기타 다른 단열재, 뭐 비드법 단열재든 압출법 단열재든 이런 것들을 사용할 때 그런 것들을 이제 목수들이 하기 때문에 목공 작업이 이 단열과도 연결되고 그 다음에 틀을 만드는데 가장 중요한 기초 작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목공하면 또 가장 중요한 게 또 자재입니다. 자재. 예, 자재는 뭐 합판류도 있고 각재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기타는 마감재로 쓰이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우리가 흔히 알 수 있는 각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투바이포라든가 투바이식스, 우리 흔히 한치 두치각 아니면 뭐 한치각 뭐 이런 각재들을 사용해서 일단은 뼈다귀, 그 아시죠? 다루끼. 예, 다루끼라고 우리 뭐 우리 목수님들이 많이 표현을 하시는데, 그런 다루끼를 가지고 큰 틀의 뼈대를 만드는 작업을 할 때 특히 수직 수평을 맞추기 위해서 이 다루끼를 통해서 아니면은 우리 뭐 합판상을 통해서 수직을 이 벽이 수직으로 쓰고 그 다음에 천장은 수평이 돼야 되잖아요. 이런 것들의 기본을 맞추는 것에 가장 중요한 게 각재의 역할이 크고, 거기에 이제 어떤 것들을 붙이냐, 이제 합판류가 있습니다. 합판을 붙일 때도 있고 석고보드를 붙일 때도 있고 아니면 마감재를 뭐 바로 붙일 수도 있는 경우도 있는데, 특히 그 합판류 같은 경우도 두께의 종류에 따라서도 다르고 그 다음에 또 원산지가 다릅니다. 뭐 베트남산도 있고 인도네시아산도 있고 뭐 국산도 있고 중국산도 있고 산지에 따라서 이 금액도 다르고 그 다음에 그 뭐 뒤틀림이나 이런 정도로 다, 다르니까 그런 것들을 우리 뭐 목수님들하고 상의하셔가지고 재와 합판류를 선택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여러 가지 나무 재질들이 많아요.
뭐 미송이라는 나무도 있고 red pine, spruce, 그 다음에 뭐 오크, 그 다음에 애쉬, 뭐 여러 가지 것들의 집성판 종류도 많이 나오는데, 이제 그런 집성판을 어떻게 어떤 용도와 그 다음에 어떤 그 마감재로 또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뭐 색을 칠할지 아니면은 그냥 뭐 라카만 처리할지 아니면 그냥 원목 상태로 둘지, 이런 것들도 충분히 고민하셔가지고 이게 뭐 어떤 금액을 줄이는 부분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뭐 마감재를 뭐 최소한으로 하기 위한 목재를 선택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뭐 타일이나 도배나 아니면 필름이나 이런 걸 붙이기 위해서 다른 뭐 마감재를 또 붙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 흔하게 붙이는 게 엠디에프. 근데 엠디에프도 종류가 여러 종류가 많아요. 예를 들면 뭐 고밀도도 있고 중밀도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쓰는 그냥 흔하게 쓰는 엠디에프도 있는데, 이 엠디에프가 이 잘 설치가 돼 있어야지만 다른 마감재들이, 예를 들면 제가 타카를 쌌는데 타카핀 같은 게 나오면 도배나 필름 같은 경우는 하기 쉽지 않거든요. 특히 페인트도 마찬가지고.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이 꼼꼼함과 그 다음에 마감재와 다른 마감재들이 또 만나는 선, 예를 들면은 뭐 석고보드가 가고 여긴 도배인데 여기서부터는 뭐 다른 마감재가 타일이 들어간다. 그럼 그 끊어지는 뭐 사이에 몰딩이 들어갈 수 있고, 아니면 다른 마감재가 들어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천장과 벽이 만나는 천장 몰딩이 뭐 무몰딩이냐, 뭐 히든 몰딩이냐, 아니면 그냥 일반적으로 쓰는 우리가 뭐 마이너스 몰딩이냐, 크라운 몰딩이냐, 뭐 걸레받이도 여러 종류가 많습니다. 뭐 히든 몰딩도, 히든 걸레받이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쓰는 그냥 일반적인 뭐 엠디에프로 만든 걸레받이도 있고, 그 다음에 걸레받이를 요즘에 뭐 안 만들고 마감돼서 끝낼 수 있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만드는 이제 기본 작업이 목공 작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특히 주택할 때 단열과 수직 수평, 그 다음에 마감재 선정을 하면서 뼈대를 만드는 작업에서는 목공 작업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타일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타일 뭐 자재를 소개한다는 게 아니라 타일 공정에 대해서 소개를 하는데, 타일 공정하면은 딱 생각한 게 어? 그냥 뭐 화장실 타일 정도 생각하는 것도 있었는데, 예전 같은 경우는 그렇죠. 그 다음에 베란다 같은 경우. 근데 지금 타일은 집안에 있는 마감재 중에 어떻게 생각하면 제일 고급스러운 마감재를 선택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제일 보편적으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포인트 마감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자기질, 도기질 타일이라고 있어요. 자기질 같은 경우는 이제 화장실 바닥 같은 경우, 이제 그다음에 도기질 같은 경우는 화장실 벽 정도에 사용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들어보셨을 거예요. 폴리싱 타일이다, 포세린 타일이다, 뭐 이런 타일들이 요즘에 이제 이런 용어들이 많이 익숙해지기 시작했는데, 뭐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폴리싱은 뭐 흔히 얘기해, 어 반짝반짝하는 마, 바닥에 쓰는 마감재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어 무광 타일인데 근데 무겁고 좀 단단한 느낌이다, 이제 요 정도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아요. 근데 타일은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예를 들면은 화장실 바닥에 쓰는 타일을 가지고 거실을 깔 수 있나? 어? 화장실 벽으로 쓸 수 있는 거를 가지고 거실 벽에 쓸 수 있나? 이런 고민들도 많이 하실 거예요.
솔직히 쓸 수는 있지만 뭐 예를 들면 그 관리의 문제점이 생길 수도 있고요. 왜냐하면 잘 깨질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포세린 같은 타일은 높은 온도에서 구워졌기 때문에 강도가 어느 정도 유지가 되는데, 화장실에 쓰는 도기질 같은 경우는 그 정도로 많이 쓰는 강도를 유지하진 않아요. 예, 그래서 잘 깨지는 경우도 많이 발생하고, 또 굵기도 얇고, 그 다음에 약간 마감재들이 약간 고급스러워지는 것도 있지만 도기질 타일의 특성상 그렇게 이제 뭐 강도나 아니면은 느낌을 그렇게 주기가 쉽지가 않아서 요즘에는 포세린 타일로 많이 시공을 하지 않나. 네, 지금 현장에서는 그렇게 쓰고, 그 다음에 예전 같은 경우는 대형 타일을 그렇게 찾아보기 쉽지 않았어요. 근데 요즘 같은 추세는 뭐 사백오십에 구백뿐만 아니라 뭐 육백에 천이백짜리, 뭐 크게는 천에 이천육백, 삼천짜리 이렇게 대형 타일들이 나오는 추세이기 때문에 인테리어가 점점 어떻게 보면 고급스러워지고, 아니면은 이 매지 라인이 줄여가지고 좀 일체감과 막 이런 느낌을 줄 수 있는 인테리어로 많이 바뀌고 있고요. 특히 단독주택의 타일 선정, 자재 선정 끝났어. 아, 그럼 모든 게 끝나냐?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가 냐면 하나는 시공자의 능력입니다. 시공자의 능력. 시공자들이 뭐 능력이 솔직히 천차만별이에요. 어떤 부분은 어, 이런 부분을 꼼꼼하게 하시는 분이 있고, 어떤 분들은 또 이런 부분을 또 더 꼼꼼하게 하고 소홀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타일은 일단은 하자가 일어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떤 타, 하자냐면 타일이 화장실에 타일을 붙였는데, 아니 바닥에 붙였는데 이게 탈락이 되거나 떨어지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이 탈락되지 않게 하는 거는 시공자의 능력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또 자재가 중요합니다. 자재는 뭐, 뭐 폴, 그 포세린이나 폴리싱의 이 타일 종류뿐만 아니라 이거를 쓰는 본드를 붙이게 됩니다. 예전에는 뭐 우리가 떠붙임이라고 해갖고 뭐 레미탈이나 이런 걸 해서 이제 면이 좋지 않은 상태에서 붙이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혼합공법도 많이 쓰고, 그 다음에 아니면은 이 압착공법을 많이 씁니다. 이 압착공법을 쓰게 되면은 이제 우리 흔히 보시는 여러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뭐 그 제품들이 여러 가지 있어요. 우리 흔하게 이제 쌍곰표 거를 많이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뭐 세라픽스 칠천 번이라든가 세라픽스 구천 번을 이제 화장실의 벽타일 같은 경우 많이 쓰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이 좀 불안한 부분들이 있어요. 좀 약간 안전에 대해서 좀 약간 제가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아덱스에서 나오는 제품을 많이 씁니다. 예, 아덱스 제품은 뭐냐면 이제 타일 본드 업계에서 그래도 뭐 나름 브랜드 있는 업체인데, 왜 그러냐면 이 아덱스 제품 같은 경우는 일단 물에 좀 강한 성질을 갖고 있어요. 화장실 같은 경우는 습하잖아요. 그럼 거기에 이제 습하다 보면은 국내산 같은 경우는 약간 본드가 녹아가지고 흐물흐물 되고 굳지 않아갖고 타일이 그냥 탈락돼가지고 손으로 긁어보면은 그 본드가 막 그냥 뭐, 뭐 일 년, 이 년 지나도 그렇게 굳지 않은 경우도 발생하고 그러는데, 이 아덱스 제품 같은 경우는 좀 습기에 강하고 탄성도 있어서 그런 것들이 물에 좀 녹지 않습니다. 그래서 습한 데라든가 아니면은 좀 접착력을 좀 강하게 하고 싶을 때는 저는 뭐 아덱스 같은 디이십을 쓰거나 화장실에 그냥 기본으로 쓸 때 덧방 칠 때는, 아니면은 엑스 십팔이라는 우리 뭐 포대로 된 그 제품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물을 넣어서 우리가 이제 일부러 개 가지고 그런 본드를 하는데, 그런 부분들은 되게 좀 물에 강해가지고 좀 하자 우려를 줄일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처음에 지을 때 벽 수직 수평도 중요하고, 그걸 마친 다음에 이제 다른 자재들이 그 붙였을 때 하자가 안 일어나야 되니까, 왜냐면은 주택을 리모델링 한다는 건 거의 한 이십 년 이상 지난 주택들이잖아요. 근데 그런 게 이제 자재의 성능이 저하된 제품을 쓰면 싸게 싸게 하려다 보면, 그러면 나중에 다 해놨는데 그게 뭐 타일이 탈락한다거나 아니면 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자재에 대해서는 돈을 좀 약간 쓰더라도 그래도 하자가 안 일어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타일 공정 중에 이제 요즘에 많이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아, 졸리컷이라고. 아, 졸려컷 아닙니다. 졸리컷. <laughs> 예. 근데 이 졸리컷이라고 그 마감을 이쁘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특히 목공 같은 경우는 이게 사십오 대 사십오 대 자재를 날려서 이렇게 맞대는 면을 이쁘게 보이는 하는 걸 많이 썼어요. 왜냐면 가공이 쉽거든요. 뭐 엠디에프라든가 아니면 목재라든가 이런 건 가공이 쉬운데, 타일들은 어느 정도 강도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 기역자로 먹기는 이런 시공을 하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근데 그거를 이쁘게 보이려고 사십오 도 커팅하는 것들이 이제 하나의 어떻게 보면 뭐 기술력이며 아니면 이제 마감 방법으로 이제 많이 나오는 게 졸리컷인데, 저는 졸리컷을 그렇게 많이 좋아하진 않습니다. 네, 졸리컷은 처음에는 괜찮아요. 어느 정도 제대로 된 시공자가 시공을 했다 그러면 처음에 너무 이쁜데, 왜냐면 이 모서리와 모서리가 예를 들면은 목재 같은 경우는 탕 쳐도 그냥 들어가거나 아니면 다른 마감재들로 입히기가 쉬워요. 예를 들면 뭐 엠디에프, 엠디를 짰는데 누가 콩 찍어서 뭐 약간 V컷으로 들어갔다. 그래도 다시 퍼티 입히고 깔끔하게 해서 필름으로 마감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타일은 이렇게 된 상태에서 뭐 금속 물체라든가 아니면 더 딱딱한 물체로 딱 쳤을 때 모서리가 튑니다. 뭐 흔하게 뭐 이바리가 튄다고 하는데, 그렇게 튀면 다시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엄청난 뭐 시간과 노하우와 뭐 금액도 그렇고 능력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똑같은 타일도 구할 뿐더러 그 구한 거를 똑같이 딸라 그러면은 그때 상황망의 모든 것들을 맞춰서 거기에 맞춰서 나갔는데, 그것들을 다시 뜯어서 한다는 거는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졸리컷으로 하는 방법은 뭐 손이 안 닿거나 물건이 닿아서 망가지지 않는 것 같은 경우는 졸리컷을 선호하셔도 될 것 같은데, 아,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살짝 쓰는 사람 입장에서 고민이 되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이쁜 면에 스크래치가 나면 이쁘지 않잖아요. 근데 이제 타일을 공사를 이쁘게 마무리했는데 나중에 이게 집주인들은 그렇게 그러지 않습니다. 근데 뭐 다른 분이 뭐 놀러 온다거나 아니면 뭐 자식들 친구들이 온다거나 이랬을 때 모르고 툭 잘못 건드리고 뭘 떨기거나 했을 때 깨져요. 그래서 졸리컷을 사용하실 때는 일단은 보고 굳이 뭐 졸리컷까지 의미가 없다. 예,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왜냐하면 나중에 아 정말 특히 타일 공사 같은 경우는 이 먼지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진짜 살면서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예, 그런 여러 공정 고려한다 그러면 졸리컷은 한번 생각해보고 정말 내가 이거를 만족도로 살게 행복하게 내가 관리 잘할 수도 있다. 그런 곳에만 사용하시는 거를 좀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네, 오늘은 목공하고 타일에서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이 세부적인 것들은 저희가 나중에 이제 뭐 동영상을 더 세부적인 항목을 만들었고 구체적으로 소개하는 자료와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예, 그때까지 잘 기다려 주시길 바라고요. 다음 이제 삼 편에서는 저희가 이제 도배하고 필름 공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간단하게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편에서 뵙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네, 사랑합니다.